십, 십일월 십구일 날 시계를 주문했는데 십이월 십구일 딱 한 달 정도 걸려서 그 물품을 수령을 했습니다. 그 옥션에서 그 십일월 십구일 그 십이만 사천오백삼십 원 주고 어, 구입을 했습니다. 좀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이제 안에 포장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이 조금, 어, 특이해요. 그 책같이, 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뺄 수 있습니다. 책 빼듯이 이렇게 빼면, 음, 이렇게 빠져요. 한번 넘겨볼게요. 이 책이 이렇게 뭐 금줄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음, 이런 식으로. 음, 책 넘기듯이 한번 넘겨볼까요? 자, 이렇게, 음, 넘기면은, 음, 이런, 어, 내용들이 있고, 그 GIGA Design, 음, 이렇게 보입니다. 아, 그 시계 지금 모양이, 어, 보이고 있어요. 음, 자세히 볼까요? 자, 이렇게. 음, 제가 이 시계를 구입한 이유는, 어, 그 메커니즘 이런 거를 좀 보는 걸 좋아해서, 어, 구입을 하게 됐고요. 가격들이 워낙 그 비싼 게 많은데, 음, 좀 저렴하면서도, 어, 디자인도 좀 괜찮고, 어, 내용물도 좀 잘 볼 수 있는 그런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넘겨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음, 음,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맨 <clears throat> 위쪽에는 그 시계 원형 부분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랫부분에는, 음, 시계줄 할 수 있는 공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가죽끈.
그 시계 줄은 두 개가 있어요. 그 가죽 줄이 있고 메탈 줄이 있는데 그 취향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메탈 어, 줄로 할 거예요. 보시면은 음, 이렇게 걷어내면 음, 이렇게 있는 거 걷어내면 메탈 줄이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 어, 얘를 걷어내면 이렇게 메탈 줄이 있습니다. 음, 저는 메탈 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메탈 줄로 음, 할 거예요. 그리고 어, 디자이너가 어, 이분이신데 그 이분 디자인 고른 거는 요 메탈 줄 때문에 고른 거예요. 자, 그럼 음, 구성품을 하나씩 꺼내 볼게요. 음. 자, 시계 부분이 잘 보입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뒤에 부분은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시계줄도 음, 빼볼게요. 음, 음, 시계줄. 음, 여기도 시계줄. 이렇게 해서 음, 음, 이렇게 해서 시계줄을 음, 조립을 할 거예요. 시계줄을 결합을 할 건데요. 어, 요 시계 같은 경우는 음, 여기 요, 여기 부분이 그 움직여요. 여기 부분이 움직여서 이쪽에다가 딱 낄 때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죠. 거기를 음, 그 벌리면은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음, 반대편도 마찬가지. 음, 반대편도 음, 마찬가지로. 그래. 조립은 그 간단합니다. 이쪽 부분, 음, 이쪽 부분을 눌러서 조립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을 음, 눌러서 음, 조립을 하면 돼요. 조립은 아주 음, 쉽게 누구나 할 수 있게 아주 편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조립이 어, 다 된 모습인데요. 음, 아, 아직 그 시계가 가지는 않고 있어요. 음, 자, 이렇게 음, 뒤에까지 음, 조립이 다 됐습니다. 음, 현재 시간이 한 시 오 분이라서 한 시 오 분으로 시계를 맞췄습니다. 얘는 어, 건전지로 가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좀 흔들어 줘야 됩니다. 처음에. 자, 그러면 어, 지금 보이시나요? 음, 초가 가는 게 보이죠? 음, 초가 가는 게 보이고 지금 그 여섯 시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음, 전 다른 그 디자인보다 요게 전체적으로 다 잘 보이고 내부가 잘 보이는 요게 너무 디자인에 마음에 들어서 어, 요거를 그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자, 잘 움직입니다. 한번 이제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줄 조절은 자기 손목에 맞게 어, 얘를 누르시면 요게 그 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걸로 자기 손목에 맞추시면 돼요. 자, 이제 손목에 찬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손목에 맞춰서 음, 시계줄을 조절을 했습니다. 음, 제가 좋아하는 메탈 스타일의 줄이에요. 음, 제가 어, 시계 사이즈를 삼십팔 사이즈를 좋아해요. 삼십팔. 삼십, 제가 이게 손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근데 요거는 좀, 어, 사이즈가 큰 거예요. 큰데도 왜 이걸 했냐면, 지금 보시면 밑에 부분에서 요 올라오는 요 부분이 이렇게, 어, 라운드가 각이 져 있어요. 그래서, 어, 이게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다 있는 게 아니라 밑에 부분은 사이즈가 적어요. 적어요, 직경이. 위로 올라가면서 직경이 커져서, 그래서 요 사이즈를 아, 하게 됐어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음, 좀 크기가 커야지 이 내부 구조물이 좀 제대로 보이고 잘 보이거든요. 근데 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불편해 가지고 잘 안 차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렇게, 어, 라운드가 이렇게 져서 각, 약 각이 이렇게 지어서 올라가서 밑에 부분에 닿는 부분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음, 음. 지금 보신 것처럼. 음, 그래서, 음, 요 시계를 구입을 하게 됐어요. 음, 아주 디자인 시계줄도 마음에 들고, 음, 요 크기, 어, 이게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스-, 그 사이즈가 마음에 들었고, 음, 그리고, 어, 내부가 훤하게 볼 수 있는 요 구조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보시면 그, 그 초침 돌아가는 거 지금 보이시죠? 거기에 보면 일반적으로 각이 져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끝부분이 다 라운드가 이렇게 져 있어요. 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라운드예요. 음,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잘 했고요. 음, 아주 잘 차도록, 음, 하겠습니다. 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주 차요, 음, 착용을 할 것 같아요.